자, 오늘 또 이제 다섯 번째 에, 아침마당 한자 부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일찍 와줘서 고마워요. 어, 교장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우리나라 말은 한자를 모르면 그 속의 맛을 몰라요. 우리가 복숭아나 과일 같은 거 딱 보면 맛있겠다 그러죠. 근데 먹어봐야 맛을 알죠. 그것처럼 우리 한글도 그런 것이 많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어서 계속 할게요. 그래서 좀 많이 할 겁니다. 지금까지는 좀 천천히 나가는데요. 자, 어제 했던 것 한번 같이 한번 훑어보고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수건건, 방패간.
수건건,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작은요,
작을요, 어릴요 하기도 한다 했죠? 가물가물, 그죠? 이거 지범.
지범,
그 다음에 천천히 걸어갈 인. 그 다음 함께 합칠 공 또는 함께 공.
함께 공, 주사리,
그 다음에 그렇죠. 주살 이 활 궁.
이, 활, 터진 가로와,
터진 가로알 기 또는 더 터진 가로알 이렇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이것이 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합해서 니은자 같이도 되어 있죠.
터럭삼,
예, 약간은. 그 다음에 터럭 삼 또는 빛난다 할 때 이렇게 날개짓 할 때 빛날 때 하고요. 그 다음에 두인변 하기도 하고 그냥 척 걸어갈 착 단일행 왼쪽 것이라고 했죠. 자, 뭐라고 나왔어요 거기는?
주인변 주인변 척,
두인변 그랬죠. 또 걸어갈 척, 착 하기도 하고요.
착,
자, 착착 도착한다 할 때 착자 있죠. 착착 해가 가가지고 도착했다 할 때 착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창과라겠죠. 다 창과.
창과,
창과 방패할 때 창과 바로 있습니다. 이 창으로 찌르고 짐승을 잡는 거. 그래서 우리 부수에는 이렇게 우리 조상들이 써왔던 물건이나 우리 집에서 쓰는 물건, 특히 우리 몸에 대한 부수가 많아요. 그때 한꺼번에 할 거예요. 몸에 대한 거. 그래서 눈도 부수고요, 코도 부수고요, 입도 부수고요, 이도 부수고, 어금니도 부수예요. 이 귀도 부수고요. 이 피부 할 때 가죽 피자도 부수고요. 이 머리 두자도 머리혈, 머리수도 부자예요. 이해 갔어요 지금? 그 다음 우리 몸속에 피가 흐르죠? 피혈자도 부수예요.
피어,
발족자도 부수고요. 손수자도 부수고, 여기 손톱 있죠? 이 손톱도 부수예요.
손톱
전부 다 이렇게 있어요. 설명할 거예요. 그 다음에 지보,
지보,
예, 또는 지게처럼 생겼다. 이 지게 지고 다니는 지게처럼 생겼다 해서 지게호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뚫어가지고 점이 있는 것은 집에 문짝이 옛날에는 하나만 있었어요. 이렇게 문을 이렇게 잡아당기고 또 밀고, 여기 있죠, 여기 문. 다 같이 문호.
문호.
예, 집호자, 집에 이렇게 문이 있다 해서 이렇게 문 한 짝을 가리키기도 하고 합니다. 다음 손수.
손수.
이 손수 이제 설명할게요. 어제 손수 설명하다 말았는데요. 자, 손을 보면은 이쪽으로 할까요? 손. 원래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 이렇게 생겼죠?
네.
예, 이런 모양을 그냥 해놓은 거예요. 자, 하나, 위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내려도 되는데 약간 이렇게 삐쳤죠? 예, 이렇게 해서 손수.
선수.
그런데 또 혼자 쓸 때는 주로 이렇게 많이 쓰는데 또 남하고 같이 썰어서 이제 변형이 돼요. 처녀 총각이 결혼하면은 엄마 아빠가 되죠.
네.
그래서 처녀 총각 때처럼 똑같이 살아야 돼요. 약간 변형해서 살아야 돼요.
어떤 변형했어?
변형 서로 도와가면서 양보하고 살아야죠. 싸움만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약간 변형된 거예요. 뭐가 빠졌어요? 여기 위에 것이 어디로 도망갔죠? 신발 하나 놓고 왔죠?
네.
그거하고 똑같아요. 같은 손수.
선수.
그래서 여기까지 똑같은 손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보면은 위에가 뭐가 들어가 있어요? 십자가가 들어가 있죠? 더하기 들어가 있죠?
네.
무엇을 더한다는 것은 합한다 그랬죠?
네.
그래서 무엇을 합해요? 자, 우리가 할아버지들이 어디 가면은 지팽이 이렇게, 이렇게 짚고 가죠?
네.
그래서 지탱할 지자에 다 지탱할 지.
지탱할 지.
예, 십자가를 이거 또 우자는 뭘 가리킨다 했어요?
손.
그렇죠. 다 손 해보세요. 이 손을 가리켜요. 다시 또 우. 그래서 열 십자하고 또 우자가 들어가면은 둘이 결혼했어요.
또.
뭔 십자와?
열.
열 십자와 또 우자가 둘이 결혼하니까 뭐가 됐다?
오.
지탱할 지. 시작. 지탱할 지.
지탱할 지.
근데 여기 이거 더하기면 이제 더해가지고 서로 지탱하죠.
네.
그런데 여기 보면은 더하기가 됐어요? 좀 덜 됐어요?
덜 됐어요.
한쪽만 있죠?
네.
그러니까 이 한쪽만 있으니까 막 넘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툭 치고 막 이렇게 쳐요.
둥글얼물.
어, 가다가 또 넘어지고, 그죠?
네.
이렇게 이렇게 막 치죠?
네.
치죠? 그래서 다시 칠복, 두들기복.
실보. 두들기보.
그런데 뭘 여기 밑에는 아까 뭐라 했어요? 이렇게 또 우자는 뭘 가지고 손이라 그랬죠?
네.
손 위에 막대기 하나 들고 막대기 하나 있죠?
네.
완전한 막대기가 좀 덜 됐어요. 예, 덜 된 막대기 가지고 이렇게 톡톡 막 두드리는 거예요. 다 톡톡 칠복, 두드리기 복.
톡톡 칠보.
그런데 이, 이것은 아까 누구하고 결혼한 거예요? 이것은 무슨 복이라고 했어요? 다시 전복.
전복.
전복자하고 뭐하고 그랬어요? 또 우자하고 결혼했죠? 또 우자는 원래 뭘 가리킨다 했어요? 손을 가리킨다 했죠? 그 손으로 막대기를 들고 점치듯이 똑똑똑똑 이렇게 두드는 것을 뭐라 하나? 둘이 결혼했으니까 다 같이 똑똑 두들길 복.
똑똑 두들길 복.
그러면 우리 저 가르칠 교자에 한번 볼게요. 가르칠 교자 보면은 어제 여기 뭐 했어요? 다 같이 사길효 했죠? 사길효 했죠?
네.
이따가 배울 건데 여기 있어요. 요거 요거 사길효자예요. 가입 두 개. 그런데 아들이 있어요. 그러면 효도효가 돼요. 다 효도효.
효도효.
여기서 효자가 있죠. 사길효라고 했죠.
네.
사길효자 더하기 자식자자니까 자식자자니까 두 개 더해서 뭐가 됐다?
효자.
그렇죠. 효자가 됐네. 효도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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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효도효자에다가 자 보세요. 효도효자에다가 툭툭 칠 복자가 오니까 뭐 하라고 툭툭 쳐요? 두들겨요?
설거지하라고.
그렇지. 효도하라고. 다시 설거지하라고. 효도하라고 톡톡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갔습니까?
네.
회초리로 때려가면서 엄마가 혼도 내면서 그것이 가르칠 교자예요. 다시 가르칠 교.
가르칠 교.
어제 이제 하다가 얘기했죠. 학교 교자는 이제 학교는 나무로 옛날에 세우니까 여기 이것은 사길교.
사길교.
사길교. 나무를 막 엮어가지고 막 해서 사겨놔가지고 집을 짓죠. 그래서 다시 집교.
집교.
우선 여기까지 하고 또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해 갔죠?
네.
그런데 이 가로가 좀 재밌죠? 이 툭툭 칠 복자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툭툭 칠 복자인데 이게 또 결혼을 해요. 남하고 결혼하면 모양이 변합니다. 그래서 가르칠 교자 할 때 이렇게 효도 효자에다가 여기서 이렇게 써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데 원래 이 글자는 모양이 뭐하고 같은 글자냐? 툭툭 칠 복자예요. 이 글자하고 똑같은데 둘이 결혼해갖고 자기 모양을 바꾼 거예요. 예쁘게 꾸미고 좀 겸손하고 조용하고 이렇게. 한자가 저런 것들이 조금 있어요. 이해 갔습니까?
네.
뒤에 목소리 들려요? 안 들려요? 들려요? 안 들리면 마이크 들어요?
마이크. 오, 많이 왔네.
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마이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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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마이크 하나 둘 하나.
마이크 들려요?
아니요.
안 들려요?
네.
아, 아, 들려요?
네.
오케이. 어, 영어도 쓰고 한자도 쓰고 순 우리말도 쓰고. 자, 다음 봅니다. 이제 여기까지 했죠? 네, 툭툭 칠보 요거 지태나 지자 다겠어요. 여십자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모양새가 바, 바뀌었다 했죠. 툭툭 칠 폭자. 여 글을 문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문학할 때 문, 문, 문자. 자, 위에 점 하나 있죠?
네.
하늘로 솟았죠?
네.
이것은 주로 무슨 뜻을 가리키냐면 우리 좀 높은 것을 가리켜요. 높은 거. 머리 위에. 뚜껑이나 머리나 우두머리나 꼭대기나 이런 것을 가리킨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오자 같이 생긴 거. 그런데 여기 딱 뭐가 있어요? 가위표 같은 거 있죠?
네.
그러면 어떤 종이에다가 칼로 이렇게 새기는 거예요. 누구 것이다? 이것은 내 것이다. 또 사람이 죽으면, 사람이 죽으면 늘 관 속으로 딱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 여기는 이름을 써야 되겠죠?
네.
어, 여기는 누구누구다 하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 이 표시가 이 가위표 표시입니다. 내 거 표시해 놓은 거, 누구라고 표시해 놓은 거. 그래서 다시 칼로 새기죠. 그래서 다시 새길문,
새길문.
새길문 또는 글, 말을 글로 표현하죠.
새길문. 그
그래서 글을 또는 월문 그래. 다시 글월문.
그럴문.
글자 할 때 글을 새겨서 무늬, 다시 무늬문 그래요. 무늬문.
미문.
예, 무늬를 나타낼 때도 무늬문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화 그러죠. 문화. 한국 문화, 일본 문화, 중국 문화 이렇게 문화 그러죠.
네.
그때 문화 할 때도 이런 새기 물자를 써요. 여러분, 여러분이 살면서 한평생 살면서 여러분의 흔적을 남기고 싶은 것은 뭐예요? 뭐 게임을 발명해가지고 역사에 남기겠다. 아니다. 나는 교장 선생님 책을 써가지고 책으로 남기고 싶은 생각이 많이 있어요. 자, 문화 할 때도 문자고요. 다음 봅니다. 다시 새길문, 글월문.
새길문. 그럴문.
예, 이 가위표가 은근히 많이 나오죠. 다음 봅니다. 이것은 말두.
말두.
옛날에 곡식을 세면 지금도 그러지만 방앗간 가면은 이렇게 곡식을 퍼서 한 대, 두 대 이렇게 세요. 쌀을, 쌀 같은 것을 이렇게 퍼가지고 한, 한 말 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두 말 이렇게 퍼서 담아요. 그런 큰 거, 지금 바케스 같은 거 있죠? 큰 거 대야 같은 거. 예전에는 이렇게 한 말, 두 말 그렇게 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말두라고 하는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쌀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쌀 담아서 이렇게 이제 여기다 붓고 하는데 다 같이 말두.
말두.
그래서 이 점이 쌀 곡식이라 생각하면 돼요. 두 점이 이해 갔죠? 이 곡식들을 담아서 여기 또 열 십자가 있네요. 그죠? 예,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북두칠성 들어봤습니까? 하늘에 그 두자 할 때도 두 개 있어요. 여기 점이 두 개 있죠? 그래서 두로 두 개 있다 해서 두로 읽어도 돼요. 하여튼 한자는 여러분 마음속에 우러나는 대로 읽으면 돼요. 다 같이 말두.
말두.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사람 인자가 돼 있죠. 사람 인자가 돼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에, 몽둥이를 들고 있는 이런 모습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뭘 가, 가리키냐면 다 같이 도끼, 칼날, 도끼를 가리켜요.
도끼. 칼날.
도끼. 다 같이 도끼근, 도끼근.
도끼근. 도끼근.
저 도끼는 여러분들 도끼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봤죠? 날카롭죠?
네.
아주 무섭습니다. 저 도끼가 우리 옛날에는 무기가 발달하기 전에는 사람들이 뭘 들고 다녔어요? 칼이나 도구 막 들고 다니죠? 이렇게 무섭게 생기는 막 이런 도끼들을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이 모습이 도끼예요. 다시 도끼근.
도끼근.
실은 이것이 칼날이에요. 이 도끼 날. 무섭죠? 도끼 여기 도끼 자루죠? 다시 도끼근.
도끼근.
이 도끼 근자는 언제 쓰느냐? 우리 가까울 근자, 원근 할 때 가까운 데를 간다 해서 가, 이 가까울 근자를 이렇게 써요. 이럴 때 쓰니까 지금 부수는 얼마나 중요하냐면 자동차를 만들 때 여러 가지 부속품이 있죠. 이 부, 부수가 자동차 만들 때 부속품이나 똑같아요. 비행기 만들 때 비행기 부속품 있는 것처럼 우리 말을 만들 때 가장 필요한 한자 부속품입니다. 자, 다음 봅니다.
다 같이 도끼근. 이거 읽어볼까요? 시작.
말두.
어, 그렇지, 그렇, 그렇죠.
그럴무. 칠복.
톡톡칠복. 그 다음 이 십자가 있으면 지탱할지, 그죠?
지탱할.
십자가를 들고 다니는 것처럼. 다음.
손수.
그렇죠. 손수. 또 지게호.
집. 업.
여러분 가가호호 그러죠. 메토 그러죠. 여러분 뭐 아파트 가서 뭐 오백이 호, 삼백일 호, 천이백 메토 호호 그러죠. 그 호자에 집호자. 예, 이거 창과. 자, 다음 봅니다. 그러면 마지막 여기 두 개 봅니다.
모방.
이걸 보면 또 여기도 또 점이 있네. 여기 점이 있네. 그죠? 또 꼭대기네. 항상 머리라 그랬죠? 그러면 이거 여기 이걸 방향을 가리켜요. 사람 머리가 가는 데가 이번에는 동쪽으로 갔네. 이번에는 서쪽으로 갔네. 그죠? 어? 이번에는 남쪽으로 갔네. 돌아서 북쪽으로 갔네. 방향 방자예요. 다 같이 방향 방.
모방.
방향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 머리가 앞으로 가기도 하고 뒤로 가기도 하고 옆으로 가기도 하고 그러죠.
네.
그래서 여기 끝에 보세요. 창 끝에 여기 날카롭죠?
네.